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9월 2일 급등하는 2차전지 대장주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또 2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 리뷰를 하는데 오늘 대부분의 대형 2차전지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요거는 바닥권 라인대에서 의미 있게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런 대형주들이 움직였다는 것은 분명히 전체적인 요 2차전지 안에서의 좋은 흐름으로서 이제 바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말씀드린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최근에 보면 이렇게 오늘 포스코 그룹 장인화 회장 한국 호주 경제협력 강화 이끈다. 약간 말이 꼬였는데 요런 기사 내용들도 있으니까 요런 부분들은 한번 참고로 2차전지 관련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또 2차전지 그리고 전기차 불나면 이제 큰일 난다, 최악의 뉴스들과 굉장히 공포의 상황들, 그리고 차트로 보시면 절대 매수하고 싶지 않는 구간을 만들고 있는 부분에서 요런 개인이 매수할 수 없는 요런 상황에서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온다는 점, 요런 부분 공포에 매수하고 그리고 탐욕에 팔아라 정확히 적용되면서 다시 한번 2차전지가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있다고 생각하니까 한번 어떤 종목들이 잘 올라갔는지 대장주인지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종목 2차전지 중에서는 포스코엠텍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네요. 포스코 그룹주들이 오늘 정말 크게 올라갔죠. 포스코엠텍 16%, 포스코DX 14%, 포스코퓨처엠 14%, 포스코홀딩스 5.8%. 특히나 포스코 그룹주들이 강했는데 처음부터 차근히 보시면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 과거에 이렇게 강했던 명확한 지지 라인대가 요 부분이 있죠. 대략 19만, 아, 죄송합니다. 19,500원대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굉장히 강했던 부분이고, 이런 구간 최근에 이탈하면서 단기적으로 정말 큰 급락이 나왔었고, 다시 한번 오늘 반등 나오면서 19% 올라갔는데 19,500원대 넘어가지는 못했네요. 윗꼬리는 장중에는 19,500원 돌파됐지만 종가상은 밑에서 살짝 끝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런 최악의 바닥권 라인 때 솔직히 이렇게 하락할 때 개인이 절대 매수하기 쉽지 않은 구간을 만든 상태에서 심리를 무너뜨리고 그림으로 봤을 때는 쌍바닥의 형상을 만들고 상승 돌파가 나왔다는 것, 거래량과 오랜만에 거래량과 장대 양봉이 같이 실리면서 올라갔다는 이런 포인트들이 분명 있기 때문에 이제 정말 최악의 바닥에서 반등의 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지 2차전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는 부분. 다음은 포스코DX 마찬가지입니다. 차트는 굉장히 비슷하고 요 종목도 포스코DX도 강했던 지지 구간 라인대가 대략 37,000원 요런 구간에서 버텨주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가 이탈하니까 단기 급락이 나왔고 다시 한번 다음 지지 가격대 딱히 이전 차트에서 봤을 때 지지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건 아니지만 요 가격대 대략 24,000원까지 빠진 상태에서 횡보하는 모습 보이다가 추가적으로 오늘 5일선, 21선 같이 돌파해주면서 좁혀져 있는 볼린저 밴드 같이 돌파해주면서 양봉과 이렇게 거래량이 같이 터져서 올라가는 좋은 모습이 나왔다는 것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포스코퓨처엠, 퓨처엠도 마찬가지. 요거 하락하는 강한 지지 라인 때는 대략 25만원대 요런 구간이었는데 25만원 깨지니까 단기 급락이 나오더라. 급락 이후에 다시 한번 더 빠지면 어떡하지? 21선 저항받고 다시 한번 눌리면 어떡하지? 요런 공포의 구간을 만들고 있다가 드디어 이렇게 요 바닥권 라인대를 돌파하면서 양봉과 이렇게 거래량 터졌던 부분 그리고 수급도 같이 동반되고 있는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런 거 양극재 이런 섹터들도 과거 이슈가 되면서 올라갔으니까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전히 요 구간 25만원대를 오늘 넘어가진 못했고 거의 25만원 가까이 근접한 상황까지 올라갔으니까 25만원대 추가적인 돌파가 있을 수 있는지 이런 포인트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POSCO홀딩스 차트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요런 수평 저항 라인대가 강했던 구간이 대략 40만원이었는데 40만원 깨진 이후로부터 힘을 쓰지 못하고 쭉쭉 빠지는 모습으로 최근에는 거의 뭐 30만원 초반까지 갔다가 내려왔네요. 최근에 반등하면서 36만원대까지 또 올라가주는 추세에 따라서 예쁘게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말씀드릴 때 에코프로 BM을 빼놓을 수가 없고, 에코프로 BM이 다시 한번 코스닥 1등을 차지했다, 이런 뉴스가 나오는 기사를 봤었는데 요 에코프로 BM 자체도 사실은 급등 이후에 조정, 반등했지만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머무르는 모습 보였고, 강했던 지지 구간 라인대가 대략 18만 6천원 요 구간이었는데 요 구간 이탈되면서 역시나 개인의 심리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바닥권을 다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추가적인 상승이 다음 거래일에 나온다면 18만 6천원대 돌파가 굉장히 중요해 보인다. 이런 포인트 수평 저항 어떻게 돌파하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개인적으로 요 구간 이탈하고 나서부터 정말 요 가격대 14만원대까지 빠지는 게 아니냐, 이렇게 제가 수평 지지 라인대까지 체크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14만원대까지는 빠지지 않고 지금 위치에서 다시 한번 바닥권 다지면서 올라가려는 이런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것. 오늘 거래량도 나쁘지 않았고 수급도 좋게 들어온 상태에서 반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에코프로비엠도 이제는 다시 한번 반등 추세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닌가, 이런 기대감이 있는 위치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과 사실 차트가 거의 동일하게 봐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역시나 하락하는 추세 라인대 그리고 이렇게 바닥권 라인대에서 심리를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그리고 요 바닥권 라인 88,000원대 이탈하면서 급락 나오는 게 아닌가, 개인이 많이 흔들리는 구간을 만들었다가 다시 한번 5일선, 21선 돌파하는 상승 오늘 나왔다는 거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스모화학입니다. 오랜만에 10% 급등해줬고 코스모 그룹주들이 거의 화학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가 10%대 거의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과거에 지지라인이 강했던 가격대는 요 구간 대략 19,900원, 거의 2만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코스모화학은 2만원에 강한 지지가 있었는데 최근 2만원대 살짝 이탈했지만 다시 한번 오늘 2만원대를 돌파해주는 모습, 그리고 쌍바닥 형상도 그리면서 돌파해줬기 때문에 코스모화학 역시도 2차전지 상승에 같이 동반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오늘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코스모신소재 역시 차트 비슷하죠. 급락 이후에 어느 정도의 쌍바닥 형태를 그리고 5일선, 21선 돌파되면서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지지가 강했던 가격대는 요 가격 대략 13만 8천원대거든요. 14만 8천원대 무너지니까 추가적인 급락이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반등했을 때 좋은 상승으로 이어지려면 13만 8천원대 도달 이후에 추가적인 돌파가 나와야 된다는 점, 이렇게 중요 가격대들 관심 있으신 종목들은 저항 지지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LG에너지솔루션, 최근에 제가 꽤 많이 언급드렸던 종목, 그리고 이 종목 자체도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을 바닥권을 그린 상태에서 돌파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포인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나 대형주일수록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조정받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말씀 정말 많이 드리는데 계속해서 거래량과 장대 양봉들 같이 동반되면서 수급도 같이 동반되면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네요. 요것도 급등 지금 따라가는 것보다는 물론 5일선 따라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겠지만 역시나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은 눌릴 수 있고, 눌렸을 때 적어도 5일선 혹은 과거에 박스권 그렸던 상단 가격대가 이제는 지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런 지지 포인트는 37만 5천원 요런 구간들에도 있다는 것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차전지 지금 차트 흐름에서 봤을 때 LG엔솔이 정말 대형주 대장주로서 가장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다는 것, 요거 분명히 중심으로 보시면서 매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차트상은 가장 이평선 라인대 돌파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 종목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G엔솔 올라가니까 이제 LG화학도 따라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엔솔에 비해서는 그래도 약한 모습이지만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수평 지지가 명확했던 가격대가 34만원대였는데 34만원대 역시나 최근에 이탈하면서 급락이 나왔지만 반등하고 있고, 오늘 딱 34만원 터치해주는 모습 보였으니까 다음 거래일에 돌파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4차트가 사실 비슷하거든요. 삼성 SDI도 고점이 낮아지는 요런 추세 라인 채널에서 점점 돌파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 요런 채널 라인들 연장해서 그어보면 돌파가 명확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같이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SDI도 역시나 같은 흐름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다. 그 외에 약간 이슈가 되면서 급등했던 종목들, 엔켐도 정말 대단했던 종목이죠. 바닥권 라인 때 거의 뭐 4만원, 5만원대부터 출발해서 거의 40만원까지 거의 ten bagger 만들었던, ten bagger 이상을 만들었던 종목이죠. 사실상 ten bagger를 만들었던 종목이었는데 그 이후에 많이 올라갔던 만큼 고점 두 번, 거의 봉 세 번을 찍고 급락하는 모습 보이면서 사실 이렇게 하락할 때는 아무도 매수하고 싶지 않은 이런 그림을 보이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 오늘 오랜만에 강하게 12%까지 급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올라갔을 때 지금 저항이 된 구간까지 오늘 왔다고 생각하거든요. 다음 저항 중요한 구간은 대략 11만 7천원, 이렇게 저항이 많이 만나는 구간까지 오늘 상승해줬으니까 추가적인 돌파가 있을 수 있는지 11만 7천원대, 21만 7천원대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1만 7천원입니다. 다음은 TCC스틸, 요것도 정말 와, 말도 안 되게 올랐던 종목이었는데 다시 한번 과거에 바닥권 지지가 살짝 있었던 요런 구간 28,000원대 최근에 터치해주고 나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을 가지고 오고 있다. 쌍바닥 흐름을 한번 만든 상태에서 5일선, 21선 볼린저 밴드 좁혀져 있는 상태에서 돌파가 이루어지고 있다. 요런 포인트들 볼 수 있네요.
다음은 리튬포어스. 요거는 리튬 관련주로서 사실은 정말 말도 안 되게 고점을 찍고 말도 안 되게 많이 빠진 상태에서 요 심리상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생각하는 조금은 도박적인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최근에 바닥권 그래도 버텨주면서 오늘 21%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으니까 요런 소형주 그리고 변동성이 큰 종목은 역시나 투자하더라도 비중에 대한 요런 조절이 필요한 종목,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종목이다라는 거 한번 생각하시면서 요런 흐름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2차전지 오를 때 리튬 관련주도 가파르게 오른다는 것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오늘은 대장주 2차전지를 말씀을 드렸고, 요런 2차전지들 그리고 사실 반도체 다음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파이를 차지하고 있는 2차전지 쪽에서 특히 대형주 쪽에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바닥권에서 나온 이런 대형주 상승 흐름은 분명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오랜만에 2차전지 오늘 강했던 종목들 정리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한번 내가 어떤 종목에 관심 있는지 포스코인가 에코프로인가 아니면 코스모 아니면 LG 엔솔 요런 대형주 위주로 일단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런 대형주들이 또 어느 정도 올랐을 때는 이제 2차전지 부품주들이 조금 더 따라 올라갈 수 있겠죠. 부품, 장비, 소재 요런 관련주들. 그러니까 그때는 또 한번 제가 다시 모아서 말씀드릴 거니까 일단 1차적으로 이제 바닥권을 다지고 올라가는 2차전지 대형주들 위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돼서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